와, 아빠다! 오늘은 일찍 들어오셨네요. 급한 일이 다 끝났나 봐요.
우리 회사의 지주회사 전환이 마무리되었어요.
고생 많으셨네요. 그런데 왜 당신 회사와 계열사들이 이번에 지주회사 체제로 개편을 한 거예요?
사실 우리 회사와 계열사는 순환출자 형태로 서로 관계를 맺고 있었어요. 하지만 순환출자는 총수가 적은 지분으로 계열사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등의 문제점이 있었지요. 그래서 시장에서도 순환출자 구조보다는 지주회사 구조를 선호해요.
그럼 지주회사 체제는 어떤 지배구조를 말하나요?
사전적으로 지주회사는 다른 회사 주식의 전부 또는 일부를 보유하여 해당 회사를 지배하는 회사를 말해. 그리고 지주회사가 지배하는 회사를 자회사라고 하고 자회사가 지배하는 회사를 손자회사라고 하지.
지주회사 만드는 게 힘든 일인가 봐요.
그렇죠. 지주회사는 자회사의 지분을 40% 이상 갖고 있어야 해요. 상장된 기업은 20% 이상 갖고 있어야 하죠. 자회사도 손자회사의 지분을 그렇게 갖고 있어야 해요. 이렇게 자회사의 지분을 확보하기 위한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쉬운 일은 아니에요.
고생하셨어요. 어머, 그러고 보니 작은 삼촌이 식당이 잘 돼서 옆 동네에 식당을 하나 더 차린대요. 새로 차리는 식당의 지분을 40% 이상 소유한다고 하니까 작은 삼촌의 원래 식당이 지주회사가 되는 거네요.
그랬나? 잘 됐네요. 하지만 공정거래법상 지주회사는 자산총액이 1천억 원이 넘어야 해요.
작은 삼촌도 지주회사를 만들려면 사업을 크게 키우셔야겠네요.
그래야겠네. <laughs>